수고하십니다.
몇 시에 도착이야?
12분 걸립니다.
빨리 좀 오고 해야지. 왜 그래요?
다 왔어요. 4번으로 가면 됩니까?
그래요. 밖에, 밖에 나를 거야, 밖에.
예, 알겠습니다. 다 왔어요.
저, 지게차 갔잖아.
다 왔어요.
지게차 갔다고.
그러면 천천히 갈까요?
이씨, 진짜.
다 왔어요. 예, 갑니다.
빨리 좀 넣자. 아, 죽겠다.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진짜, 나 진짜.
지게차가 빔을 들고 저기 게이트를 통과 못 해가지고 크레인으로 들어서 저기 옮긴답니다.
왜, 왜 또 사기,
아니, 이리 두 개씩 내려갖고 언제 다 내릴 겁니까?
어? 뭐라고?
이렇게 해갖고 언제 다 내릴 거냐고요. 날 새겠다, 야. 아니, 오늘 안에 내려줄 겁니까?
어. 어. 우리 사지? 야.
오늘 안에 내려줄 겁니까?
얘는 빼야지,
아니, 한 번에 들면 되지. 왜 두 개씩 들어가지고
내 맘이야. 위험하잖아.
지금 갑질하는 겁니까?
회사에 전화한다. 예.
예? <laughs> 완전 갑질이네요, 이거.
전화한다. 예.